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중국 군벌의 시대 8부입니다. 1926년 7월부터 중국 최남단 광둥 광시에서 북벌을 전개한 장제스는 1927년 3월까지 채 1년이 안 되어 후난성, 후베이성, 장시성, 푸젠성, 장수성, 저장성, 안후이성을 함락하면서 중국 남부와 동부 그리고 중부까지 중국 대륙 3분의 1을 차지하였죠. 다만 난징 상하이 일대에서 중국 공산당 세력이 치안 유지가 불가할 정도로 소요를 일으키자 1927년 4월 장제스는 4.12 상하이 쿠데타를 통해 공산당 세력을 대규모로 때려잡았습니다. 아울러 좌파가 장악하고 있는 왕징웨이 정권의 국민당 우한 정부를 부정하며 장제스는 우파 중심의 국민당 정부를 난징에 새롭게 형성하였죠. 이렇게 국민당 정부는 우한 정부와 난징 정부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좌파 정권의 우한 정부도 난징 정부와의 정통성 경쟁을 하려면 중국 공산당을 더 이상 끌어안을 수 없다고 판단, 1927년 7월 우한 정부조차 중국 공산당과 완전한 결별을 하며 1차 국공합작은 결렬되었습니다. 장제스는 다시금 북벌을 재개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장제스의 목표는 장수성과 붙어있는 산둥성이었습니다. 안휘군벌, 직계군벌, 봉천군벌, 개계군벌, 월계군벌, 펑위샹의 풍계군벌, 상계군벌에 이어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군벌은 산둥성의 노계군벌 장중창입니다. 장중창은 봉천군벌 출신입니다. 과거 중국 중부지방에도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시도했던 봉천군벌의 수장 장쩌린이 산둥성에 장중창을 파견하였으며 이후로 산둥성 내에서도 세력을 키워가던 장중창은 독자적인 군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규모로 키웠죠. 아울러 산둥성의 장중창에게는 장제스에게 장시성과 장수성의 난징을 빼앗겼었던 순천팡도 함께 있었습니다. 다만 장중창은 성격이 개체반의 개망난이인 것으로 유명했는데 그래서 산둥성의 민심과 여론은 썩 장중창을 향해 있지 않고 있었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군이 장수성을 장악하면서 산둥성의 장중창도 당연히 다음은 자기겠거니 싶었고 이에 장중창은 산둥성과 거의 인접해 있는 장수성의 북부도시 쉬저우를 선제 공격했습니다. 장중창의 선제 공격에 장제스는 당황하고 국민당군의 진격도 주춤하게 됩니다. 이때 난징 정부 내에서는 다시 우한 정부와 통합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대두되었습니다. 우한 정부도 중국 공산당과 헤어졌으니까 이제 좌파와 우파 나누는 것이 무의미하잖아요. 아울러 우한 정부 내에서도 연속적인 경제정책의 실패로 허우적거리고 있어서 역시 난징 정부와 합치자는 의견이 나왔죠. 장제스나 난징 정부나 북벌을 앞둔 상황에서 국민당 정부가 쪼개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에 동의하여 두 정부를 다시 합치기로 합니다. 다만 우한 정부에서 요구한 것이 장제스의 하야였는데 장제스는 당연히 처음에는 거부를 하다가 이 난징 정부 내 정부 통합을 원하던 여론이 컸고 또 당장에 쉬저우에서는 이 장중창 순천팡 연합이 남하를 도모하는 시점에 내부는 절대 안 된다고 여겼던 장제스는 1927년 8월 국민당 정부에서 자진사퇴하였습니다. 장제스가 하야하는 조건으로 대신 두 국민당 정부는 난징 정부로 합치기로 합니다. 다만 난징 정부 통합 이후 통합을 원치 않았던 일부 세력들이 이 난징 통합정부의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물론 전부 진압되었지만 장제스가 하야하자마자 국민당 정부가 혼란에 빠지니 다시금 강력한 철의 리더십을 보일 수 있는 장제스의 복귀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집니다. 하야 후 장제스는 일본에 머무르고 있었는데요. 심지어 왕징웨이마저 장제스 복귀에 힘을 실어주자 장제스는 1927년 11월 귀국합니다. 장제스의 복귀를 원치 않았던 세력들도 있었고 그 과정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다시 반란을 진압하는 과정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장제스가 복귀를 합니다. 장제스의 정치적 정적이었던 왕징웨이도 장제스의 복귀를 지지한 건 과거 우한 정부의 수정으로 연이어 실패한 경제정책에 대해 왕징웨이가 책임을 져야 했고 그만큼 그의 지지도도 추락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북벌 국민당군 부사령관 리지선의 중재로 장제스 왕징웨이 연합정권을 내세우면서 왕징웨이도 장제스의 인기에 힘입어 지지도를 높이고 싶어 했답니다. 그리고 장제스는 그냥 복귀만 한 게 아니었는데요. 1927년 12월 장제스는 숭메이링과 혼인을 하였습니다. 광저우 객가 출신의 유지 집안이었던 숭씨 가문이 대체 어떤 집안이신지 아시나요? 우선 숭메이링의 큰언니 숭아이링은 매우 부자였는데 정확하게 말해서는 이 숭아이링의 남편 쿵샹씨가 당대 중국 최대의 부자라고 평가받던 은행가였습니다. 숭메이링의 둘째 언니 숭칭링은 쑨원의 아내였죠. 그리고 숭메이링의 남동생 숭쭈원도 국민당 정부의 재정부 부장으로 쿵샹시만큼이나 돈이 많은 기업가였습니다. 쿵샹시와 숭쭈원은 포브스 선정 인류 역사상 최대 갑부 75인 중에 속해 있답니다. 장제스가 이런 엄청난 가문과 혼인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장제스는 날개를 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장제스는 아주 화려하게 복귀했고 1928년부터 다시금 북벌을 재개했습니다. 장제스는 북벌을 위한 국민당군을 새롭게 편제했습니다. 기존 8개군 구성의 국민당군은 4개의 집단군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장제스의 목표는 다시금 산둥성이었고 그 전에 장중창과 순찬팡에게 빼앗긴 쉬저우를 탈환해야 했습니다. 그간 쉬저우를 공격해 국민당군의 기세를 꺾었음에도 추가적인 전투가 벌어지지 않은 건 장중창은 딱 그 정도로 만족했기 때문입니다. 산둥성의 노계군벌인 장중창 입장에서는 오히려 세력을 더 확대한 것이니까요. 하지만 자기 세력들을 모두 잃고 재기할 기회를 엿보던 순천팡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결국 순천팡은 독자적으로 국민당군을 공격했고 쉬저우에서 국민당군에게 대판 깨지고 말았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군은 1928년 4월 산둥성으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산둥성의 장중창은 유능한 지휘관이 아니었던 데다가 워낙 노는 걸 좋아해 손 놓은 채 가만히 당하기만 했고 1928년 5월 국민당군은 산둥성의 성도 진안을 함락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산둥성에는 또 다른 세력을 주의해야만 했습니다. 바로 일본이었죠. 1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은 산둥성에 적극적으로 진출했고 베이징 정부의 비호 아래 일본인과 일본군이 주둔을 하고 있었습니다. 북벌이 한창 진행되고 장제스의 국민당군이 산둥성까지 들어오자 일본 본국에서는 산둥성 내 일본인 거류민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여론이 대두되었습니다. 장제스는 외국인들의 신변 안전을 책임지겠다고 약속해 주었으나 사실 자국민 보호를 명분으로 일본은 다시금 산둥성에 진출해 이권을 확보하고 싶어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둥성에 거주하던 일본인들도 일본의 다소 적대적인 감정을 표출해오던 국민당 정부를 원치 않았습니다. 베이징 정부가 일본을 비호해주고 있었고 사실 오사운동을 전후로 국민당 정부는 반제국주의 기치를 내걸었는데 이게 결국은 반일 정서였거든요. 이에 일본인들도 중국인들을 경계했고 국민당군이 산둥성으로 들어오자 일본인들은 무장한 채 당장이라도 싸울 태세였습니다. 결국 일본군 몇 명이 사소한 다툼에서 시작해 국민당군 군인 한 명을 살해하고 일본군이 국민당군이 치료를 받고 있던 병원에 기관총을 발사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먼저 공격한 게 일본군임에도 장제스는 사태 확대를 방지하고자 어떻게든 대화로 해결해보려고 했으나 일본군은 곳곳에서 포격을 해댔고 장제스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일본군의 어느 한 소대장이 국민당군의 외교 부장을 납치한 후 감금하여 일본군의 군사적 행동은 진안시에 들어온 국민당군이 먼저 일본군을 도발하고 공격해서 방위적 목적으로 이루어졌다는 문서에 서명을 하라고 총을 들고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5월 3일에서 5일까지 약 2박 3일간 시가전과 폭동이 이어졌고 일본인 13명이 사망, 중국인 100여 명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장제스는 일본군 때문에 북벌에 지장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이 발이 절대로 묶여서는 안 된다며 장제스는 일본군과 빠르게 교섭하고 전 병력 황하를 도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군이 북진하는 국민당군의 배후를 공격했습니다. 장제스는 평화교섭을 위한 일본 측 요구 조건을 물어봤는데 일본 측의 요구는 산둥성에 대한 거의 모든 이권을 넘기라는 들어줄 수 없는 것들이었죠. 결국 일본 본국에서는 추가 병력을 산둥성에 파견했습니다. 일본군은 항공기로 폭격을 하고 포격을 쏴댔고 보병들이 기습을 하는 등 국민당군을 공격했습니다. 심지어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되기도 했죠. 이건 엄연히 전쟁이었습니다. 진안시에서만 2,000명이 넘는 사망자와 1,000명이 넘는 실종자가 나왔습니다. 이 사건이 제남 사건입니다. 혹은 중국에선 5월 3일부터 벌어진 참사라 하여 5.3 재난 참안이라고도 부르죠. 남은 북벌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